신명기 삼십 장 일 절부터 구 절까지 다 같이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내가 네게 진술한 모든 복과 저주가 네게 임함으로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로부터 쫓겨간 모든 나라 가운데서 이 일이 마음에서 기억이 나거든 너와 네 자손이 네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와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한 것을 온전히 따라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마음을 돌이키시고 너를 긍휼히 여기사 포로에서 돌아오게 하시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흩으신 그 모든 백성 중에서 너를 모으시리니 네 쫓겨간 자들이 하늘가에 있을지라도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거기서 너를 모으실 것이며 거기서부터 너를 이끄실 것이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네 조상들이 차지한 땅으로 돌아오게 하사 네게 다시 그것을 차지하게 하실 것이며 여호와께서 또 네게 선을 행하사 너를 네 조상들보다 더 번성하게 하실 것이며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마음과 네 자손의 마음에 할례를 베푸사 너로 마음을 다하며 뜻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게 하사 너로 생명을 얻게 하실 것이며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적군과 너를 미워하고 핍박하던 자에게 이 모든 저주를 내리게 하시리니 너는 돌아와 다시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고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그 모든 명령을 행할 것이라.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여 이 율법책에 기록된 그의 명령과 규례를 지키고 네 마음을 다하며 뜻을 다하여 여호와 네 하나님께 돌아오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손으로 하는 모든 일과 네 몸의 소생과 네 가축의 새끼와 네 토지 소산을 많게 하시고 네게 복을 주시되 곧 여호와께서 네 조상들을 기뻐하신 것 같이 너를 다시 기뻐하사 네게 복을 주시리라. 아멘. 예, 오늘은 본문을 중심으로 해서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사람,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사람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나누기를 원합니다. 오늘 본문은 모세의 고별 설교 가운데 결론 부분으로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않으면 징계가 있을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시는 부분입니다. 즉, 말씀에 순종하지 않으면 징계를 받고 포로가 될 수 있다라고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나 언제라도 정신이 들어서 다시 하나님과의 언약이 생각이 나거든 다시 돌아오라 라고 권면도 하고 있습니다. 즉, 그들 자신이 잘못을 회개하고 마음과 성품을 다하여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면 하나님께서는 옛 지위를 다 회복시켜 주시겠다라고 말씀하시고 계신 것입니다.
율법에 기록된 모든 복을 다 베푸실 것이고 조상들보다 더 번성케 하시겠다라고까지 약속하십니다. 이 사실은 하나님께서 자신의 백성들에게 징계를 베푸실 때에 그 징계의 목적은 그들을 완전히 멸망시켜서 심판하시려는 의도가 아니라 오히려 그들을 죄에서 돌이키게 하고 더욱더 복된 삶을 살게 하시려는 목적이 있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징계는 연단을 위한 징계이자 회개 촉구를 위한 사랑의 채찍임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럼 이 사실을 한번 조금 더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본문은 저 여러분들에게 어떤 교훈을 하고 있는 것일까요? 첫 번째로 하나님의 언약을 기억하고 말씀을 청종해야 함을 교훈하고 있습니다. 본문 일 절, 이 절에 보면 내가 네게 진술한 모든 복과 저주가 네게 임함으로 내가 네 하나님 여호와로부터 쫓겨간 모든 나라 가운데서 이 일이 마음에서 기억이 나거든 너와 네 자손이 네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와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한 것을 온전히 따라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면 이라고 했습니다. 모세는 자신의 고별 설교를 통해서 언약을 기억하고 말씀을 청종할 것을 이렇게 권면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먼저 그렇지 않을 경우 너희들이 어떤 불이익을 당해야 될 것인가에 대해서 언급을 합니다. 즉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과의 언약을 어기면 징계를 받고 저주를 가운데 놓이게 될 것이다 라고 경고를 하신 것입니다. 그러나 그러면서도 징계를 받는 중에 자신들의 잘못이 생각이 나면 언제라도 즉시 돌이켜 회개할 것을 촉구하고 있습니다. 오직 회개만이 징계와 저주에서 벗어나 이스라엘 백성들이 살 수 있는 길이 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성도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이 회개는 단순한 뉘우침이나 후회가 아닙니다. 입으로만 회개할 것이 아니라 온 마음과 진정으로부터 우러나오는 행위가 동반되어야 하는 것이 바로 회개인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아시다시피 천구백칠 년에 저 평양에서 있었던 평양 대부흥은 한 선교사로부터 시작이 되었습니다. 이 토마스 하디라는 선교사는 기도를 하던 도중에 자신이 조선에 선교를 왔음에도 불구하고 은연중에 조선 사람들을 무시하고 조선 사람들을 미개하다라고 이렇게 업신여기고 있음을 깨닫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는 자신의 죄를 깨닫게 되자 통렬히 자복을 하면서 회개 기도를 했습니다. 그리고 그는 단지 이 기도로만 끝낸 것이 아니라 자신이 그토록 업신여기던 그 미개한 조선 사람들 앞에 무릎을 꿇고 용서를 구하고 회개를 했다라고 합니다.
그런데 놀라운 일들은, 놀라운 일은 자신들 앞에 무릎을 꿇은 그 선지자 앞에 그 조선 사람들도 똑같이 무릎을 꿇고, 꿇고 회개를 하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조선 사람들 역시 선교사로부터 무언가 얻어먹기 위해서 그의 말을 듣는 척했고 속으로는 그 선교사를 가식적이다라고 생각하며 욕했다라는 사실을 고백하며 자신들의 죄를 회개했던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일이 점점 널리 퍼지게 되었고 평양 사람들은 그동안 자신이 지었던 불의, 토색, 간음, 도둑질, 폭행의 죄를 회개하게 되었고 자신이 범죄한 당사자를 찾아가서 그 사람들에게 진정으로 용서를 빌고 회개를 하고 또 손해를 끼친 것이 있으면 그대로 다 갚아서 이렇게 용서를 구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 결과 이 평양에 살던 일반인들도 다 감화감동하게 되었고 그 결과 평양은 동양의 예루살렘이라고 불릴 정도로 대부흥이 일어난 도시가 되었던 것이었습니다. 이처럼 진정한 회개는 온 마음과 진정으로부터 우러나오는 행위가 동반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본문 이 절 하반절에 기록되어 있듯이 진정으로 회개하는 사람은 이전의 모든 악한 길과 악한 길을 과감히 떨쳐버리고 온전히 하나님 말씀을 청종, 듣고 행하 따르는 행위가 동반이 되는 것입니다. 즉 그에 합당한 순종의 행위가 수반이 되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삼 장 팔 절에 보면 세례 요한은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으라 라고 권면하였었습니다. 따라서 진정으로 회개하려면 하나님께서 명령한 말씀을 온전히 따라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여호와를 청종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저 여러분들에게 무엇이라고 말씀하시든지 매일매일 말씀과 기도로 하나님을 청종하시는 모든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본문에서 교훈하는 것은 두 번째로 하나님께서 회개하고 돌아오면 하나님은 반드시 회복시켜 주신다라는 것을 교훈합니다. 본문 삼 절부터 칠 절에 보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마음을 돌이키시고 너를 긍휼히 여기사 포로에서 돌아오게 하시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흩으신 그 모든 백성 중에서 너를 모으시리니 네 쫓겨간 자들이 하늘가에 있을지라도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거기서 너를 모으실 것이며 거기서부터 너를 이끄실 것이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네 조상들이 차지한 땅으로 돌아오게 하사 네게 다시 그것을 차지하게 하실 것이며 여호와께서 또 네게 선을 행하사 너를 네 조상들보다 더 번성하게 하실 것이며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마음과 네 자손의 마음에 할례를 베푸사 너로 마음을 다하며 뜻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게 하사 너로 생명을 얻게 하실 것이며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적군과 너를 미워하고 핍박하던 자에게서 이 모든 저주를 자에게 이 모든 저주를 내리게 하시리니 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이 본문의 말씀은 자신의 잘못을 깨닫고 진정으로 회개하는 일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징계를 받아 포로가 되었을지라도 회개만 하고 돌아오면 하나님께서는 마음을 돌이키시어 반드시 회복시키신다라고 약속을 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미워하고 핍박하던 모든 대적에게는 저주를 내리시겠다라고 약속을 하고 계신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사무엘상 십이 장 이십이 절에 보면 사무엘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여호와께서는 너희를 자기 백성으로 삼으신 것을 기뻐하셨으므로 여호와께서는 그의 크신 이름을 위해서라도 자기 백성을 버리지 아니하실 것이요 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백성들에게 징계는 하실지언정 그들을 영원히 버리시지는 않으시며 또한 징계의 목적은 우리를 회복시키시기 위함이시지 절대로 그 징계 자체가 목적은 아닌 것입니다. 따라서 회개하고 돌아오는 것은 우리가 온전한 주님의 자녀로 회복되는 지름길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알고 있어야 합니다. 본문에서 하나님께서는 회개하고 돌아오면 자신이 직접 자신의 백성들을 그 악한 지경에서 이끌어 오실 것이다. 그래서 조상들에게 주었던 땅을 다시 차지하게 하실 것이다. 즉 온전히 회복하게 하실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또한 오히려 조상들보다 더 번성하게 하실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고요. 자신의 백성들의 마음에 할례를 베풀어서 진정으로 자기를 사랑하게 만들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은 현재를 살아가는 저 여러분들에게도 동일하게 적용이 되는 사실인데요. 깊이 깊이 자신을 한번 돌아보며 자신의 범한 죄가 무엇이 있는지 한번 상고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러함으로 발견되는 죄와 악행이 있다면 그 즉시 회개하고 하나님께 돌아오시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절대로 나몰라라 하지 않으시고 그 풍성하신 인자로 용서해 주십니다. 그리고 본래의 지위로, 아니 그 이전보다 더 풍성하게 저와 여러분들을 회복시켜 주십니다. 그리고 그런 하나님을 더욱더 사랑하게 하시어서 날마다 새 생명을 누리는 삶을 살게 해 주시는 것입니다. 이러한 하나님 마음을 깨달아 알고 날마다 하나님께로 더 가까이 돌아가게 되시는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본문에서 주는 교훈은 그 세 번째로 하나님께로 돌아오면 다시 복을 주신다라는 교훈입니다. 본문 팔 절부터 구 절에 보면 너는 돌아와 다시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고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그 모든 명령을 행할 것이라.
내가 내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여 이 율법책에 기록된 그 명령과 규례를 지키고 내 마음을 다하여 뜻을 다하여 여호와 내 하나님께로 돌아오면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손으로 하는 모든 일과 네 몸의 소생과 네 가축의 새끼와 네 토지 소산을 많게 하시고 네게 복을 주시되 곧 여호와께서 네 조상들을 기뻐하신 것 같이 너를 다시 기뻐하사 네게 복을 주시리라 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모세는 하나님께 죄를 범하여 징계를 받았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여호와의 율법, 즉 그 말씀에 순종하고 명령과 규례를 지키라 라고 권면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여서 하나님께로 회개하고 돌아오라 라고 권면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이전에 약속했던 모든 복들을 다 주시겠다라고 약속하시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에게 했던 약속, 또 그 이외에 후손들에게 했던 약속을 하나 남김없이 다 주시겠다라고 약속하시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백성이 죄에서 돌이켜 자기에게로 돌아오는 것을 매우 기뻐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본문에서 기록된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회개하고 돌아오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손으로 하는 일과 몸의 소생과 심지어는 가축의 새끼와 또한 토지 소산을 많게 하시고 이러한 복들을 영육간에 아우르는 복들을 다 주시겠다라고 이렇게 약속을 하고 계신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 마음은 누가복음 십오 장에 나오는 탕자의 아버지와 같이 집을 나간 아들을 기다리는 아버지의 마음과 같습니다. 하나님을 배반하고 집을 나간 아들이 돌아오자 따뜻하게 맞아주었던 그런 아버지의 마음과 같은 것입니다. 부디 이러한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서 자신의 죄와 잘못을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돌아와 하나님 말씀을 청종하고 그로 인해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영광을 누리며 이전보다 더 복된 삶을 누리시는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진정한 성도라고 한다면 자신의 잘못과 죄로 인해서 하나님께 징계를 받더라도 오히려 기뻐하고 감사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하나님께 징계를 받고 있다라는 그 사실은 바로 우리가 하나님과 연결되어 있다는 사실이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자신의 참 아들로 인정해주고 계시다라는 징표가 되기 때문입니다. 참 아들이기 때문에 징계하는 것이고 징계가 있을 때 죄를 깨닫고 회개하고 돌아오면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영광을 누리며 이전보다 더 복된 삶을 누리게 하시는 것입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자녀된 자로서 모든 복을 다 받아 누리시기 위하여서 먼저 하나님 앞에 잘못한 모든 것들을 날마다 회개하시며 날마다 주님 말씀 안에 기록되어 있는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하시기를 다짐하시는 모든 좋은씨앗교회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야 해서 항상 하나님께, 하나님과 동행하며 하나님의 인도를 받는 정말 그런 행복한 양과 같은 삶 살아가시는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